The map says not all of us are inside the next ring.
얼터가 탄 연사 속도가 느려가지고
R three oh one here.
방금도 싸우면서 느낀 건데
아리사오 들어요. 아리사오 좋음.
적은 총알을 다 썼는데 나는 아직도 쏘고 있더라고.
그건 맞아.
근데 안 죽어. <laughs> 근데 안 죽어.
맞아. 안 죽어.
근데 안 죽어. 아, 이 답답하네.
Grappling.
벙커고?
shield는 금방 깨긴 깼는데 그 후로 뭔가 안 죽는 느낌이야.
벙커고.
Gotta hop up here. Optics here. Close range.
보고?
Thank you.
Thank you.
그래서 레벨 탄 왜
템 버리는 거 주워 먹기.
<gasps> 먹었다. 아, 이 판 지는 건가? 안 돼.
황금 가방.
유세탄 없네.
스컬 엔딩. 스컬 썬더돔. 폭탄도 먹고.
Peacekeeper here.
Who's ready to fly on a zip line? I am.
아, 맛있다.
아, 예.
What? Go faster!
맛있다. 네, 알고고.
먹음. 피 이공이공.
Clip that flyer's wings. New kill leader. Huh. Not for long, pal.
투구? 투구.
Helmet here. Level one.
어, 감사합니다.
Dibs. Woohoo, that's got a kick!
투구? 완전 중세시대도 아니고 투구.
Body shield here. Level two.
나이가 많어. 역시 오십 년생답네.
우린 투구란 말이야.
오십 년생답네.
헬멧.
금, 금장남자 투구함.
모름.
모름. <laughs>
그것도 모르다니.
나 바람 안 함.
실망일세.
Half the squads remain. Let's keep winning.
어, 모바일 안 해봤어요? 그래서 해서 십 분 만에 삭제함?
아니, 한 십오 분 정도?
와, 오래 했네. 나는 오 분 하고 삭제했는데.
아니, 옛날 좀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Incoming care package. I love loot.
그딴 거 없음.
그런, 아니, 그런 사운드.
어? 우리 옆쪽에 보급 떨어진다. 사운드? 사운드만 죽이고 끝이죠.
음. 아, 이 움직임이 답답해요.
야!
진짜 바람이 그렇게 움직이긴 하는데
아!
아하하하, 이렇게 타는 거지.
왜 나는,
<laughs> 이렇게 타는 거지.
왜 난 왜 저래?
한 발씩 한 발씩 한 발씩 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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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거.
어디서 라라가 보급 불렀다.
Hemlock here.
아, 이 판을 지면 안 되겠다. 난 이 판 질 수 없어.
내가 열심히 해보겠어. 어허, 어허.
뭐 먹었어요?
이거 바, 바꿔드림. 이 판 지면 안 되니까.
Helmet here. Level four.
<laughs> 이거 내가 먹는다 뭐 별. 전술미 ultimate skill 충전. 어, 이거는 페파한테 좋긴 하네.
분쇄탄 좀 찾아보세요.
귀찮, 귀찮아.
분쇄탄. 공군가 있네. 백업 가야지. 슉. 슉. 거의 안 털렸어요?
귀찮아. 아니요? 소리도 안
Using grapple.
모르겠네.
앞쪽에 라라 있네.
열려있네. 어, 어, 저기 있다.
Got a hop up here.
레이스.
Skull piercer.
헐.
아, 이거 뒤 잡고 싶은데.
나 뭔데?
레이스 어디?
밑에 바닥에 걸어가고 있었어. 세상 모르고 걸어가고 있었거든.
이거 전투 이십 초 이상 전투 돌아가십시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하긴. 뒤에 페파 우리 팀이잖아.
나 왜 자꾸 못내?
여, 여기도 있다, 여기도.
Spotted. Way out there, like little cucara.
일단 올라온 거부터 잡아야 돼.
올라왔다.
Shield 깼어, shield 깼어, 개피야.
어디서?
Eat thermite.
눕혔어.
Throw not stop.
밑에, 밑에, 밑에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온다, 온다.
어제 불 지펴놔서 못 올라옴.
육십.
Reloading. Enemy down. I killed an enemy.
와우. 어.
Optic
끝 아니지?
뭐 있음? 하나.
sniper.
아, 스나이퍼는 좋은데 왜 저 머시기가 없는데?
뭐? 뭐, 뭐시기.
롱, 와, 미쳤다. 지렸다. 개쩐다.
좋은 가방이 없네.
가방이 좋은 게 별로 없어.
그니까. 친구 있을 텐데, 이 정도면.
그러니까. 그러면? 레이스 근데 뭔 배짱으로 나한테 개겼지? 와, 백팩!
Jumping out.
Wow! 존나 좋은 거 먹었어, 백팩!
어, 나도, 나도 좋은 거 먹었다.
Wow!
니 덕에. 파란 걸로.
야, 야, 온다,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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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개피, 개피.
개피, 개피. 나 오십칠, 오십칠 맞췄어, 나도.
shield 깼어. 이제 shield 깼어. 야, 죽일게, 그냥.
Reloading.
Nice!
Thank you. We finish off the whole squad.
어, 분, 분쇄기를 얘가 갖고 있었구나.
<laughs> 가져왔지롱, 일로.
Shake a leg. We've only got a minute and the ring's right there.
됐어. 분쇄기만 먹었으면 됐어, 나는.
Setting up a zipline. Great. The ring is close. Less than a minute.
야, 경량대탄 혹시 있냐, 거기?
없더라. 나도 그 찾고 있었는데 하나도 없더라.
Only thirty seconds left on the clock.
아, 역시 맥주 한 잔씩 하면은 aim이 좋아.
The ring's close.
우리 어떻게 가야 되지?
뛰어서.
아니, 뛰어서 가는데 뭔가 너무 대놓고 가는데, 여기.
아, 좋아. 노래 부르면서 가셈. 그러면은 적들이 쫄아서 팀.
Ten seconds, the ring's just ahead.
새끼들 무슨 자신감이지? 이러면서 도망가. 시체 있다. 저기에 경량 대탄이 있을 수도 몰라. 가봐야.
Warning. Ring closing.
없어.
어디 devotion 없음? Devotion?
어? 저쪽에 보급선이 내리네. 저거 가면 죽으려나? 네 군데네? 뭐 잡은 것도 없는데 네 군데요?
Looks like a care package is coming in. Big things in that.
그러니까 말이에요. 나 두 명밖에 못 잡았.
Got a hop up here.
아, 깜짝이야.
어, devotion이다.
그거 좀 죽여, 죽이세요. 걔 좀, 걔 좀 죽이셈. 아, 깜짝이야. 어네.
생명 경시 사상이 너무 팽배하고 있다.
님들 너무 잔인함, 진짜.
내 말이. 야, 아니.
어, 저거, 저거 온다, 저거 온다, 저거 올라와요. 같이 올라왔어요.
You're not here to sell me chickens.
올라왔다.
이거 보갑.
아, 저거 왔음, 저.
Body shield here.
일단 보고 먹으러 가야겠다.
Level three.
저기 있는데?
어허, 나한테 쏘네?
Recharging my
아, 여기 자리가 안 좋은데?
Up and down.
이 앞에 딸피 내려갔다.
Come on, compadre. Come on, come on, come on.
잠깐만.
Shield to recharge.
Oh, good, just a scrape.
붙었다, 붙었다. 나 devotion이야, 임마. <laughs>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나 shield 좀 채우자.
그냥 떨어지는 것도 방법이야.
야, 위에, 위에. 어, 근데. 라라, 라라 shield 깼거든?
나 죽음.
어, 뭐야, 라라, 아, shield 바꿨다, 라라.
아, 어쩐지 보급 가기가 싫더라니.
우와. 뭐, 어디가? 똑같이 어디 갔어?
Reloading. Down that one. Charging shield.
야, 민진이 바로 살리자. 또칵 바로 살리자, 이거. 자기장 줄어들기 전에.
저기 페파 있는데? 이쪽에.
나 죽었어.
와, 니 언제 죽었냐?
니 왜 내려?